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아침 출근길 영상입니다. 오늘은 조금 천천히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가면서는요, 음, 지식산업센터에 분양 대행 수수료를 받는 이 체계, 체계를 통해서 어떤 부분이 보이는지, 어떤 책임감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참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여러분들에게 참 이렇게, 이렇게 분양 쪽에 관련해서 좀 치부를 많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원래 출발점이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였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대부분의 지식산업센터가 많았고, 그쪽에서 행해졌던 모든 이런 관례와 이런 법칙들이 거의 대부분 다른 지식산업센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는 이렇게 지식산업센터를 짓게 되면 맨 처음 분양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입주계약을 준비를 해서 이제 준공이 나와서 입주를 하게 되면 산업단지 공단의 입주 심사까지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잔금, 그리고 나서 잔금을 내고 등기를 쳐야만 이제 업무가 완전히 끝납니다. 이 산업단지 공단에 이 업무 절차가 있기 때문에 분양 대행 수수료를 한 번에 다 주지 않았어요. 어떤 식으로 줬냐면, 지식산업센터는 전체 분양 수수료가 백이라고 봤을 때요, 계약, 계약을 하게 되면, 분양 계약을 하게 되면 계약 수수료로 오십 퍼센트를 주고, 중도금을 자서하게 되면 중도금 자서 수수료로 삼십 퍼센트를 주고, 잔금이 들어왔을 때 이 잔금에 대한 수수료를 이십 퍼센트를 줬습니다. 그러면 수수료 체계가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쉽게 얘기하면 마무리까지, 손님이 잔금을 치르고 마무리까지 되어야만 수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백 퍼센트 수수료를. 이게 이제 중간에 어떤 뭐 업무를 다른 쪽으로 현장으로 가서 일을 하거나 그 이 업무를 소홀히 했을 경우에는 이 잔금 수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곳이 지식산업센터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다른 부동산, 오피스텔, 상가 이런 데들의 부동산은 거의 대부분 계약 시에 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중도금 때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중도금까지 마무리가 되면 거의 대부분 끝납니다. 거의 대부분 수수료 체계가. 그 다음에 심지어는 좀 심한 곳은 계약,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수수료를 백 퍼센트를 다 지급하고 그 이후에는 아무런 이렇게 행위를 하지 않는 이런 경우도 사실상 비일비재합니다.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기존에 다른 쪽에 있었던 그 분양하던 사람들이 사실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잘 안 했습니다. 잔금에 대해서 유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잔금이 건물이 다 지어지고 잔금까지 들어가려고 하면 보통 대부분 한 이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때까지 가야만 잔금 수수료가 남았기 때문에 그 오피스텔이나 상가 쪽에서 분양을 하던 사람들은 이걸 한 번에 받아버리려 하는 이런 버릇 때문에 절대로 이거를 이런 이 일을 지식산업센터 일을 이 수수료 체계 때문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coughs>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요. 참 지식산업센터는 원래적으로 예전에는 실제 기업체들만 상대로 해서 이렇게 기업체들에게 이렇게 일을 들어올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굉장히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업무 처리를 했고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입주 관리를 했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강했었는데 어느 때에서부터 이제 이 지식산업센터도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반 불특정의 개인들이 임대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부터 이제 이 룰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잔금 수수료를 남기지 않고 계약하고 중도금까지 마무리를 했을 경우에 거의 대부분 수수료를 다 지급하는 이런 형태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잔금 수수료, 잔금까지 다 치르고 업무 절차를 하는 거에 대해서 갈수록 이 영업하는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이 사실상 책임이 없, 없어져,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상 현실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과거에 아파트형 공장일 때 제가 영업을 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이 사실상은 이렇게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실제로 잔금을 치르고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상 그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이제 단기적으로 전매 시세 차익을 남기기 위해서 투자했던 사람이나 임대사업을 하기 위해서 투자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중간에 만약에 이런 이렇게 영업하는 사람들, 영업하는 회사, 분양회사, 이런 회사가 이렇게 없어져 버리게 되면 상당히 난감한 경우가 생기게 되고, 수분양자가 모든 업무 처리를 다 일일이 찾아가면서 그때 가서 다시 해야 된다라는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 마무리할 때도 사실 이 지식산업센터는 아직까지도 일반 사람들이 선뜻 접근하기에는 몇 가지 좀 주의할 점들, 업종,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마무리하고 등기 칠 때, 그 다음에 먼저 그 취득세를 감면을 받고 나중에 취득세를 내고 하는 이런 몇 가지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것들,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사실 상당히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을 전혀 케어해 주지 않고 이렇게 업무를 봐주지 않는다는 거는 사실상 이렇게 분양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그 직무유예, 직무유예 표현이 맞나요? 어, 직무, 자기의 일을 좀 소홀히 하는 이런 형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들이 이 과거에 지식산업센터는 잔금 수수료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될 수 있었다. 그래서 더 책임감이 있었었는데 갈수록 그런 부분이 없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가 드리고 싶어서요. 여러분들에게 오늘 토요일 날 가면서 어제의 연장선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분양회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업무 처리를 받고 업무의 협조를 받고 업무에 있어서 그 내 나의 자산인 이 부동산을 관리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 이런 부분을 이야기 드리고 싶어서 오늘 토요일에 이렇게 여러분들 이야기합니다. 음, 잠깐 나갔다가 좀 이렇게 볼 일들이 많이 있어서 나가고 있는데 날씨가 많이 좀 따뜻해졌습니다. 그렇죠? 음, 여러분들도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